자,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닮음 조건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우리가 했었죠. 그죠? 삼각형의 합동 조건은 뭡니까? 두 삼각형이 예를 들면 에이비씨가 있고 여기에 A B, B, C 가 있다면 얘 둘이 합동이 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첫 번째 S, S, S 합동. 즉 뭡니까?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다 똑같아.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다 똑같다 하면 얘 둘이는 합동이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죠? 에스 에이 에스 합동. 어떤 거였습니까? 요 변 길이 같고요. 요 변 길이 같고 그 끼임각이 같으면 우리가 두 삼각형은 합동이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있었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요가 요가 같고 요가 요가 같고. 자, 무슨 말입니까? 한 변과 요 길이와 요 길이 같고 그 양끝각이, 한 변의 길이 같고 양끝각이 같으면 얘랑 얘랑은 완전히 똑같은 합동이다. 그래서 삼각형 합동 조건을 우리가 이럴 때 삼각형 에이비씨와 각 대응되는 점 A, B, C 는 완전히 똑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있었죠. 그죠? 자, 삼각형이 닮음 조건도요. 합동 조건과 비슷한 모양으로 있어요. 자, 어떻게 하면 두 삼각형은 합동이냐 하는 조건이고, 이렇게 하면 합동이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두 삼각형이 닮음이냐 하는 조건을 찾아갈 건데요. 자, 이제 닮음 조건은 첫 번째, 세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대응변의 길이가 같다. 다시 말해서 삼각형 에이비씨 이렇게 있어요. 자, A, B, C야. 근데 삼각형 자, A B, C 가 있어. 요것이 A-고, 요것이 B-고, 요것이 C-야. 자, 여기서요. 대응되는 A 대 A-는 요거와 요것이 대응되는 변이죠. 그죠? B 대 B-는 C 대 C-, 대응하는 변의 비가 모두 똑같을 때 얘 둘이는 닮음 삼각형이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해서 S 변, 변, 변들의 비가 어떻게 돼요? 일정하죠. 그죠? 똑같죠. 그죠? 이것을 에스에스에스 닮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 되나요? 이렇게 되면 아, 모든 대응하는 변의 비가 같으면 얘들은 닮음이다. 이 삼각형. 자, 그 다음에요. 뭐냐면요. 자, C와 C B 같고요. 자, 이거와 그 다음에 A와 A B가 같다. 자, 요거와 요 B와 요거와 요 B가 같다. 그리고 그 끼인 각, 각 B와 각 B-가 같으면, 자, 대응하는 두 변이 B가 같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 끼인 각 같죠. 이때 두 삼각형은요, 닮음이에요. 어떤 닮음? 자, 두 S, S, 그 다음에 그 끼인 각이죠. S, A, S, A, S 닮음이다. 자, 합동하고 다른 겁니다. 닮음이다. 대응하는 두 변의 비가 같아. 대응하는 두 변의 비가 같아. 그리고 그 끼인 각이 같아. 이러면은 에스에이에스 닮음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마지막으로 어떤 닮음이 있냐면요. 합동에서는 어떤 거였습니까? A, A 이렇게 합동이었죠. 그죠? 그죠? A, S, A 합동이었죠. 자, 근데요. 이제 그, 이 닮음에서는요. 여기 없고요. 여기 없어요. 자, 여러분, 삼각형에서는요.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다면, 당연히 얘랑 얘랑은 뭐죠? 내각이 한 백팔십 도 같죠? 그죠? 그렇게 되듯이, <clears throat> 얘는 에이에이가 아니고 에이에이 닮음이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아무 두 각이나 같으면 돼요. 얘랑 얼마야? 어, 대응되는 거 이거와 같고, 자, 각 B와 각 B 다시 같다. 자, 두 개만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대응하는 두 각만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나머지 각은 자동적으로 같겠죠, 그죠? 그래서 아무거나 각 A와 각 A 다시와 각 C와 각 C 다시 아무 두 개에 대응하는 각이 같으면 A의 닮음, 즉 닮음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자, 합동과 차이에서는 S, A, S, A였는데 얘는 에이에이. 각이 두 개만 같으면 두 도형은 닮음이에요. 아, 두 삼각형은 닮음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삼각형에서만 따지는 겁니다. 사각형, 오각형 이런 건 안 되고요. 삼각형에서만 닮음 조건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자, 이제 알겠죠? 그래서 대응하는 모든 변의 비가 세 개의 비가 같으면 에스에스에스 닮음입니다. 두 명. 그 다음에 대응하는 두 변의 비가 같고 그 다음에 그 끼인 각이 같다면 닮습니다. 에스에이에스 닮습니다. 그리고 두 대응하는 각이 같으면 A의 닮음이 된다. 자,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합동 조건도 했고요. 이렇게 닮음 조건도 같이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합동 조건은 복습을 했고요. 닮음은 오늘 새로 나온 거 우리가 정리했습니다. 자, 닮음 조건 했고요. 자, 그러면요, 일 번을 볼게요. 일 번. 자, 개념 콕콕 일 번. 다음 그림에서 두 삼각형이 서로 닮음 도형일 때 안에 알맞는 것을 써놓으시오 그랬어요. 자, 볼게요. 여기 삼이고요. 여기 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여기가 여기 얼마죠? 삼. 여기 얼마죠? 이. 삼이에요. 여기가 사다. 자, 또 하나 삼각형이 있는데요. 이런 삼각형입니다. 자, 그런데 얘는 D, 얘는 E, F입니다. 잘 보세요. 요게 팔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육이고요. 얘가 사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얘랑 얘랑 닮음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자, 그래서 가롭게 가롭게를 할게요. 에이비와 디에프는 자, 에이비와 디에프는 자, 에이비, 잘 보세요. 에이비와 디에프는 요거죠, 그죠? 맞죠? 지금 우리가 보면요, 얘는 B를 보면 대응하는 변, 닮으면 대응하는 변의 비가 항상 일정하잖아요. 요거 보세요. 이게 제일 긴 거. 팔과 사, 사와 팔. 여러분, 닮은 비가 얼마입니까? 일 대 이죠, 그죠? 그러면 얘랑 얘랑 닮음이 되려면요, 닮은 비가 다 일 대 이로 세 개 다 일 대 이로 같으면 에스에스에스 닮음이에요. 각이 안 주어졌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얘랑 얘랑 이 대 일이죠, 그죠? 일 대 이죠. 얘랑 얘랑 일 대 이죠. 아, 지금 얘랑 얘랑은요, 닮음 에이비씨하고요. 얘가 닮음이 되는 것은 삼각형 뭐가 됩니까? 얘는요, 디에프이가 되겠죠. 그렇잖아요. 지금 A에 대응되는 점은 D고요. 그 다음에 B에 대응되는 점은 뭡니까? F입니다. 그리고 C에 대응되는 점은 E고요. 이런 관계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요. 그래서 에이비 대 디에프는, 자, 에이비 대 디에프는, 자, 닮은 비는 다 일정하죠. 그죠? 뭐와 같습니까? 지금 여기 주어진 게 뭡니까? 여기가 에프이가 되어 있네요. 그죠? 에프이. 자, 에프이는 뭡니까? 비씨죠. 그죠? 여기 비씨. 즉, 대응되는 변. 이것은 다 똑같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됩니까? 여기 에이씨가 좀. 자, 지금 가로 깨놓기 이겁니다. 여기 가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있죠? 에이씨가 있네요. 자, 에이씨에 대응되는 변은 뭡니까? D죠. 그죠? D.
자, 요것이 가로 끼워넣기고요. 이렇게 된다. 얘 다들 뭐죠, 얘가? 일 대 이죠. 그죠? 자, 닮은 비 일 대 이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또 가로 끼워넣기 이렇게 됐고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와 닮음. 자, 여기 가로 끼워넣기 뭡니까? 삼각형 얼마입니까? 디에프이가 되겠네요. 자, 얘는 어떻게 되죠? 다 B가 대응하는 변의 비가 다 똑같죠. 무슨 닮음? S, S, S 닮음이 되겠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요 가로 끼워넣기 에스, 에스, 에스 요 가로 끼워넣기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로 볼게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를 보면, 음, 삼각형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여기가 팔십 도. 어, 좀 줄일까요? 이렇게. 자, 요것이 A고, 요게 B고, 요게 C야. 자, 각 A의 각은 팔십 도. 요 길이가 십이. 그 다음에 요 길이가 팔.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얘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요 각이 팔십 도고요. 그렇죠? 요게 F야. 그 다음에 요게 D야. 요게 구야. 그 다음에 요게 육이야. 야, 여러분 보세요. 얘하고 얘, 일단은 가로 끼워넣기 한번 볼게요. 에이비 대. 자, 보시면 두 변과 각, 끼인 각, 두 변과 끼인 각. 근데 끼인 각이 같죠, 그죠? 알겠습니까? 그러면 긴 변의 비 십이 대 구는 얼마입니까? 얘는요. 어, 삼으로 나누면 사 대 삼이죠. 자, 작은 변의 비를 해볼까요? 얘는, 아, 이거 팔 대 육이죠. 얘 얼마죠? 사 대 삼이죠. 무슨 말이죠? 두 변에 대응하는 변, 두 대응하는 변의 비가 뭡니까? 같죠. 다시 말해서 에이비 대. 자, 에이비에 해당되는 거 지금 보시면요. 에이비, 에프디. 그렇죠? 이거는 또 뭡니까? 어, 요거 에이씨, 그죠? 에이씨. 자, 에이씨 대 요거를 디이에프 했나요? 디에프. 오케이? 디에프죠, 그죠? 그러면 에이씨에 대응되는 것은 뭡니까? 요거죠, 그죠? 에프 이가 되겠죠. 자, 대응하는 두, 대응하는 변의 비가 어떻게 해요? 똑같이 사 대 삼이죠, 그죠? 그러면 뭐죠? S, S가 주어졌죠, 그죠? 그리고 그 끼인 각이 어떻게 돼요? 팔십오 똑같죠. 이거 닮음이 되겠죠.
두 삼각형. 자, 이렇게 되는데, 자, 가로 끼워넣기 해볼게요. 자, 여기에, 요게 가로죠, 그죠? 에프디. 그 다음에 에이씨에프이와 얘는 사 대, 요게 가로 끼워넣기 돼요, 그죠? 그 다음에 각 A와 같은 것은 뭐죠? 각 F죠, 그죠? 요게 가로 끼워넣기고요, 그죠? 그놈이 둘 다 팔십 도다. 됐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와 닮음, 자, 삼각형. 자, 이게, 요게 가로입니다. 자, A에 해당되는 건 뭡니까? F. 자, B에 해당되는 건 뭡니까? D. C에 해당되는 건 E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F, D, E 이렇게 되겠죠. 닮음이다. 그래서 무슨 닮음? 가로 끼워넣기 또 뭐죠? 에스 에이 에스 닮음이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다. 딱 보면 우리가 끼인각이 같은 상황이면 우리가 즉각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에스에이에스 아니야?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을 볼게요. 자, 삼 번. 대응하는 점들을 찾는 연습들을 여러분들이 빨리 찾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삼 번. 자, 삼각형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이렇게. 여기가 A고, 여기 B고, 여기 C다. 요 각이 얼마? 백십 도. 요 각이 팔십 도. 그럼 얘, 얘는 얼마일까요? 얘는 자동적으로 얘랑 얘랑이 주어지면 자동적으로 얘는 주어지죠? 얼마죠? 사십이죠. 자, 그 다음에요. 또 주어진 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어졌는데 좀 모양이 이상한가요? 조금 이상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그런데 요것이 F고, 요것이 D고, E야. 자, 근데 주어진 게 뭐뭐가 있죠? 요게 삼십 도래요. 아하, 요 삼십 도. 그죠? 자, 주어진 게 뭡니까? 얘가 사십 도래요. 그러면 얘는 자동적으로 뭡니까? 백십 도가 되겠죠. 자, 여러분 뭡니까? 얘는요. 닮음이죠, 그죠? 왜요? 각이요. 하나, 둘, 같죠, 그죠? 무슨 닮음이죠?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죠? 얘랑 얘랑 닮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로 껴넣기 해볼게요. 자, 일단 각 B하고, 자, 가로 껴넣기 한 것이 얼마다? 삼십 도다. 자, 각 B, 각 F가 삼십 도죠, 그죠? 자, 그래서 B하고 대응되는 점은 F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 가로 껴넣기 했고요. 각 C는, 각 C는 얘는 어떻게 됩니까? 백팔십 도에서 뭘 뺀 겁니까? 이거 더하기 이것을 뺀 거죠, 그죠? 백십 더하기 삼십을 빼면 사십 도다. 그래서 각 C가 사십 도다. 한데 그놈이 바로 뭡니까? 각 D와 똑같죠, 그죠?
그래서 각 C와 D는, 그렇죠, 그죠? C와 D는 대응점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C 오른쪽에 붙였으니까 얘도 오른쪽에 붙일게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알다시피 뭐 백이십 도에 해당되는 거 A고, 그죠? 얘는 이죠, 그죠? 얘랑 얘랑은 어떻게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죠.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자, 가롭게 이렇게 해볼까요? 자, 각 D 됐고요. 삼각형 에이비씨와 이거, 그죠? 이에프디는 닮음이다. 무슨 닮음? 에이에이 닮음. 오케이. 자, 이렇게 됩니다.